자, 오늘 해볼 게임 폴가이즈 혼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보드에서 떨어지면 안 되나 보다. 아, 밀지 마세요. 밀지 마세요. 안 돼. 아, 우와, 밀지 마세요. 밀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오, 잠깐만. 이거 날아오는 거야? 어, 절대 절대 맞지 마. 절대 사람들 앞에 있어. 안아주세요. 저 안아주세요. 아, 잠깐만. 얘들아. 얘들아, 잠깐만. 아! <laughs> 아! 배웠다, 배웠다. 타면 되지. 아주 좋아요. 나이스예요. 탑10 갈 수 있냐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지나가. 안 돼! <laughs> 안 돼! <laughs> 안 돼! 근데 봐봐. 이번에 제 가능성 봤죠? 잠깐만. 투표가 왜 그래요? 님들 점수가 <laughs> 아니, 내 가능성을 봤잖아. 내 가능성을 보고도 지금 점수를 그렇게 넣는 거야, 포인트를? 아. 가자! 점프! 우와, 사람들 너무 많아요. So many people! 설마 이거 막겠어? 안 돼! 아, 너덜너덜해졌다, 정말.
넌 못 지나간다.
아! 나이스! 왜? 안 돼! 아, 잠깐! 점프! 오케이. 내가 먼저 왔다고. 들어와, 들어와. 나이스! <laughs>
넘어가요.
아, 잡고 땅 따먹기 같은 건가 보다. 아, 내 건데. 나도 하나만 주라. 안 돼! 야, 그거 내 거 같아! <laughs> 아, 내 거지롱. <laughs> 밟아버려, 밟아버려. 어, 잠깐만! 점수 잠깐만! 아, 이 친구다! <laughs> 내 거야! 내 거야! 감사합니다. 아, 내 거예요! 우리예요! 우리! 안 돼요! <laughs> 아! 우리예요! 아, 우리 팀이구나. 어, 여기 있다. 아, 제발. 아, 나이스!
넘어가요.
할 수 있어. 아, 비키세요! 비키 빵빵! 아, 잠깐만. 얘들아, 얘들아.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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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숨 돌아온데? 아, 딱까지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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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우. 럭키 잘해. 아, 아, 안 돼요! 지나가면 회전!
회전의 오리! 오케이. 아, 안 돼! 점프! 오케이. 에헤헤헤. 들어왔지롱! 나이스! 근데 아까 의상 선물 받았는데? 이거였나? <laughs> 상어, 상어, 상어. 눈덩이 서바이벌? 얼음을 깨뜨리지 않도록 하고 구덩이에 빠지지 말라고? 이게 뭐야? 우와! 잠깐만. 아, 이거 놔! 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우와! 침장 뭐지? 아, 잠깐만! 잠깐. 아, 우와, 지금, 아,
뭐였지?
아, 잠깐만. 아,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. 넘어가요. 8개? 이 정도면 해본다. Hello! 아, 잠깐만. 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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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야! 저기 하나 있다. 하나. 아! 키 안 닿이는 거 실화냐? 아, 넘어져요. 두 개나? 어, 이걸? 나이스! <laughs> 와! 8명? 아, 진짜 한 명 아깝다. 점프 showdown. 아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왜 흔들흔들거려? <gasps> 저거 실화야? 우와! 저거 땅 하나씩 사라지는 거 봐. 충격적이야. <gasps> 야, 조졌다. 잠깐만. 잠깐만. 안 돼! <laughs> 안 돼! <laughs> 퍼센테이지. 한 번 더 top 7? 한 명 잠수 없냐? <laughs> 한 명만 잠수해주라. 어, 아싸! 나이스! 일단은! 일단 한 번만 해보자. 어, 너무 빨라져, 너무 빨라져. 겁나 빨라져! 럭키야, 좀만 더! 럭키야! 조금만 더 하면 돼! 집중. 오케이. 아, 오케이. 1대1이냐? 아! 잠깐만! 와, 죽는 줄 알았어. 아, 너무 무서워. 한 번만 져주세요! 님! 아, 야, 한 번만! 아, 진짜. 아, 내 1등. 아, 오늘 장사 여기까지 접어볼까나? 아유, 어휴, 장사 끝났습니다. 아유, 아유.